같이 이제 중국에 넘어와서 중국에서 또 6개월 만에 붙잡혀서 단련대 아니 그 이제 중국 공안에 붙잡혀서 파출소 2층에서 제가 막 뛰어내려 가지고 도망쳐서 살았어.
응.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놀새예린TV 오늘도 노조 언니를 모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전 시간에 이어서 오늘 시간에도 를 통해서 집결소에 갔다가 다시 청진 단련대로 갔다고 했는데 그 단련대에 가서 단련대 생활, 여기 대한민국 국민들은 단련대, 집결소, 감옥 이런 게 좀 분간이 안 가요.
저 단련대. 음,
그래서 단련대에 가서 단련대 생활은 어땠고 그 나오게 된 게 단련대 생활을 거쳐서 나와서 대한민국으로 다시 오게 된 계기, 걸 오늘 시간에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법에서 이제 그 더 집결소로 이관돼서 더 집결소에서 일주일 만에 저희 이제 거주지 담당 보안원이 경찰이 데리러 와서 네 이제 우리 이제 청진 라남 단련대에 들어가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됐는데, 그때 당시에 김정일이가 탈북민들을 엄하게 다스리라고 노동단련대 1개월, 그리고 뭐 도둑질을 하거나 좀 못된 짓을 하고 들어온 사람들은 2개월 정도씩 제일 이제 엄하게 다스려야, 우리로 말하면 그 구류장, 말하자면 구류장에 붙잡혔다 나오면은 뭐 문건에 남거나 꼬리표에 남지는 않잖아요.
데리러 왔거나.
그거와 똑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경제사범이라든가 인신매매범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1년, 2년, 3년, 그리고 탈북해서 2번 이상 붙잡힌 사람들이 함흥어로 1년, 뭐 전거리 교화서 뭐 2년, 뭐 이렇게 3번 붙잡히면 감옥 2년, 그렇게 이제 령이.
그 결국은 전과가 있는 사람들은 점점 엄중해진다는 뜻이네요.
그렇죠. 맞아요. 예.
아, 전과가 없이고 초범이면 조금, 예, 그리고
근데 이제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서류에 남지 않는 거죠. 예. 어명이 남지 않는 거죠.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탈북민들이 먹을 게 없고 살기 위해서 부모들이 굶어 죽고 병들어 죽어도 미음 한 숟갈 약 하나를 진짜 뭣도 먹이고 돌아가는 부모 형제들 보면서 사람들이 중국에 이제 막 너도나도 탈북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저도 이제 친척분들한테 돈 받으러 갔다 오다가 붙잡혀 가지고 돈 다 뺏기고, 그래 이제 단련대에 들어왔는데, 저희 청진 단련대는 정말 악명이 높아서 엄청 힘들게 빡세게 달겨요.
그 지역마다 또 틀리네요.
하루 12시간씩 일을 시키는데요. 겨울에 눈이 우리 청진 같은 경우에는 제일 그 이제 양강도 다음 가는 제일 북한의 북쪽이잖아요. 눈이 한 길씩 허리까지 와요. 허리까지. 눈이 허리까지 치는데 그 솜신발도 없이 그냥 중국에서 신던 구두나 뭐 운동화 이런 걸 신고 와가지고 발을 얽어 대면서 나무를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서 한 2m짜리 이런 거, 남자들 허리통 같은 그런 나무를 하루에 20, 30통씩 끌어내려야 되는 과제가 있어요. 이게 남자들은 조금 더 이제 과제가 많고 여자들은 좀 적고, 그리고 젊은 여성들 위주로 산에 끌고 올라가는데 저는 그때 그 밥을 해줬거든요. 제가 이제 그래서 청진에서 인민반장 했었고, 그래도 좀 일반 그 범죄자들하고는 좀 다르게 취급을 해서 산에 올라가서 약 보름 동안 그 밥을 했는데, 밥을 해주는 어간에 애들이 너무 힘드니까 젊은 애들, 아가씨들 붙잡혀 나온 걸로 젊은 청년들 붙잡혀 나온 사람들로 들어왔는데, 통나무를 끌어내리다가 너무 힘들고 배고프고 하니까 밥을 해준다는 게 통강냉이 삶아서 붕붕 불은 거, 뿡튀기 같은 거, 우리네 커피컵 같은, 커피 타먹는 종이컵 같은 그런 데로 하나씩 주는데 그걸 먹고 12시간씩 통나무 끌어봐요. 기진맥진해서 말도 안 나와요. 그러다 나니 애들이 한 일주일 있다가 열흘 있어야 되는데 일주일 만에 밤새 다 도망간 거예요. 그 이제 데리고 갔던 단련대 지도원이 이제 완전 그 또 욕을 먹죠. 그러다 나니 이제 그 경찰에다 말해가지고서 그 애들을 붙잡는다고.
그렇지.
그리고 이제 도로는 붙잡히고 안 붙잡힌 애들은 또 중국으로 넘어왔겠죠. 그 붙잡힌 애들 때문에 또 제가 망을 잘 못 봤다고 저도 어마어마하게 두들겨 맞았고, 붙잡히다 도망쳤다 붙잡힌 아가씨 하나는 다리가 다 부러져서 26살이었는데 향춘이라고, 다리가 다 부러지고 가는 평생 불구로 아마 살 거예요. 예, 그러다가 이제 다시 다 뿔뿔이 도망치고 하다 나니까 철수를 시켜가지고 단련대로 내려왔어요. 단련대에 있었는데 제가 이제 북한에서 탈북하기 전에 인민반장 연맹위원장을 하다 나니까 저희 인민반 사람들이 반장이 붙잡혀 나왔다고 도시락을 싸가지고 오고, 시장에서 이제 뭐 떡이라든가 빵이라든가 이런 거를 사가지고 자꾸 면회를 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평상시에도 강연회 때마다 우리 탈북하면 안 된다, 안 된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던 사람이 붙잡혀 나오니까 얼마나 끔찍하고 정말 사람들 보기가 부끄럽습니까? 그래서 단련대에서 제가 도저히 못 있겠다. 그리고 그때 2002년도 2003년도에 붙잡혀 나온 사람들은 무조건 이제 그 역전 앞에 광장에다 사람들을 모아놓고 군중심판을 했어요. 군중심판이 뭔지 아세요? 처음 들어보죠. 군중심판은 붙잡혀 나온 사람들, 우리 구역 관내, 시 관내 붙잡힌 사람들을 몽땅 끌고 나와가지고, 군중심판이라는 게 경찰들이 죄명을 이제 거기에서 폭로를 하는 거예요. 어느 구역에 어느 동에 어느 이제 세대에 어느 그 이제 이름을 거론을 하면서 노우주 씨는 몇 년 몇 월 며칠 중국에 도망쳐 들어갔다가 몇 년 몇 월 며칠 도망쳐 나와서 이제 붙잡혀 나와서 지금 오늘 이렇게 단련대까지 오기까지를 이제 그 사람의 행위에 대해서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군중 심판장에 나가는 날이었는데 도저히 낯을 들고 부끄러워서 못 나가겠더라고요. 매일 일주일에 한 번씩 동해 가거나 구역에 회의 가면은 매일 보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앞에 제 얼굴을 드러내 놓는다는 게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가지고 못 나가겠어요.
일부러 그러는 거지. 북한에서는. 창피를 느끼게 하느라 그러는 거지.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 새벽에 이제 기상할 때 먼저 나와가지고 그 마당에, 단련대 마당에 눈에 가서 반짝하고 뭐가 띄우더라고요. 그 순간에 아차, 내가 자결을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유리 조각을 들고서 손을 다 그었어요. 이 아직도 20년이 넘었는데 흠집이 그냥 있죠. 여기서부터 동맥을 끊었어요. 손목을 구웠어요. 그래 아직도 이렇게 상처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 바늘로 서너 바늘을 꼬맨 거예요. 이게 완전히 생살을 꼬맨 거예요. 칼날 같으면, 예민한 칼날 같으면 샥 베지는데 유리 조각이 두껍잖아요. 유리 조각 깨진 게 그 날이 터실터실하니까 이렇게 살이 터슬터슬하게 다 찢어지고 피가 철철철철 쏟아지니까 막 뒤따라 나오던 사람들이 자기 홍고풀 뜯어서 싸매주고 그 단련대 지도원이 저를 데리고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가서 마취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생살을 이렇게 이제 찝어놓은 자리가 아직도 이렇게 네대 자국이 있잖아요.
생사를 이렇게 꼬매는 거.
네, 생살을 그냥 막 그저 막 죽겠다고 울부짖으면서 그러다 나니까 그날에 군중 심판장에 안 나갔죠.
음.
그리고
머리가 좋네.
다시 들어와 가지고 단련대에 와가지고 도저히 인민반 사람들이 자꾸 면회를 오는데 그 사람들 마주할 자신이 없었어요.
음.
그때 당시에 우리 탈북민들이라면 다 알 거예요. 청진에 오랑천 발전소를 이제 각 이제 시군구에서 맡아가지고 우리 함경북도 명천군 오랑천이라는 데가 있어요.
음.
근데 거기를 발전소 건설을 한다면서 거기에 동원되는데 각 시군구에서도 동원되고 노동단련대에서도 또 동원이 됐어요.
음. 음.
그래가 이제 제가 자진해서 노동단련대에 거기 이제 오랑천 발전소에 가겠다고 했어요.
음.
그래서 거기에 나가가지고 발전소에서 우리 남한분들 <clears throat> 집에 들어오는 쌀 10kg, 20kg짜리도 여성분들 들려고 안 하죠. 저희는요 50kg짜리 쌀 마대에다가 훅, 돌, 남자들 잔뜩 많아 50kg가 넘는 그런 돌을 잔등에 지고 걸어가면 안 돼요. 걸어가면은 맞아, 멍두께 맞아 쓰러져야 돼요. 뛰어야 돼요.
뛰어야
뛰어야 돼.
하루에 몇 번씩 그 날라야 된다는 과제가 있어요. 그거를 찍어서 20번이면 20번 꼭 자기한테 주어진 과제 할당량을 해야 돼요. 먹지 못하지요. 비들비들하지요. 비쭉 말랐지요. 정말 깡으로 내가 여기에서 죽으나 사나 견뎌내서 나와야 되겠다 하는 1인 정신력을 하나 가지고 몸무게 31kg까지 되는 뼈에 가죽밖에 안 남아서 사람이 형체라고 알아볼 수 없는 정도로 그렇게 일을 했어요.
그 3개월을 거기서 그렇게 일한 거예요?
그렇죠.
단련대에서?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만기를 채웠죠.
그리고 어떻게 나오게 됐어요? 어.
6개월 만기를 채워가지고.
3개월 했다면서요?
왜요? 와서 산에서 이제 한 열흘 정도 하고 도망치다, 다른 애들이 도망치다 나니까 철수해가지고 노동단련돼서 한 마저 했죠.
응. 응.
그리고 도저히 거기에서 있을 수가 없어서 오랑천 발전소로 나갔죠. 그래서 거기에서 6개월, 이제 3개월을 마저하고 6개월을 채우고, 그리고 이제 퇴소를 했죠. 퇴소를 하면 그냥 그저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그저 이제 집에서 동에서 그냥 살아야 되는 거죠.
동네에서 그냥 망신스러워도 우리 여기 살아야 되구나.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이제 살아야 되는데,
음. 그 어떻게 올 결심을 그다음에 하게 됐어요?
도저히 정말 동네 사람들을 그 인민반장 여명위원장을 진짜 8년 넘게 했는데 마주 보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뭐 뻔해지네. 음.
이제 제가 거느리고 있던 200~300명 되는 사람들을 제가 거느렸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저를 걱정해 주는 것도 싫었고 동정해 주는 것도 싫었고 자존심에.
쪽팔리고. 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도저히 못 있겠더라고.
음,
그래 이제 저희 애기 아빠 보고란가 가자, 우리 뜨자, 도저히 이 땅에서는 사람답게 못 살겠다 하니까 저희 신랑은 죽어도 조국을 배반을 안 한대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 내 혼자라도 가겠다 해서
애를 못 데리고 오고.
애를 데리고 원래는 떠났어요.
음,
그런데 저희 이제 나이 30 넘도록 애가 하나였으니까 애기 아빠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희 시어머님도 그렇고, 아임이야 그 두만강을 건너면은 무조건 총살을 한다는데 애까지 죽이겠냐고, 죽으면 혼자 죽지 왜 애까지 죽이려고 하냐고 너무 눈물을 떨구면서 바지가랑이 붙잡고 하소연을 해서 결국은 애를 5살짜리를 끌고 두고 눈물을 머금으면서 다시 이제 떠나 나오게 됐는데, 나오게 된 것도 저하고 단련돼서 같이 있었던 고향이 회령이에요.
음, 음. 그래서 애를 결국은 못 데려왔구나. 음, 음, 음.
이제 그 친구가 그 언니, 저한테 저보다는 한 서너 살 이상이었어요. 근데 그 언니가 그 단련대에서 하도 두들겨 맞아가지고 언니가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척추가 나갔어. 그래가지고 몸이 이렇게 찌그러졌어요. 걸을 때도 찌뚝거리면 걸어. 이렇게 찌뚝거리면 걸어요.
어떻게 하죠?
걷는 것도. 응. 근데 이 언니 아버지도 이제 6.25 전쟁 때 고향이 중국인데 이제 그렇지, 조선족인데 6.25 전쟁 때 그 이제 인민해방군으로 전쟁에 참여하고 떨어져서 회령에서 살았는 거라.
음, 조선족이구나. 음,
금생 딱 두만강 앞에서 살았어.
음,
근데 이제 이 언니가 자기 고향이 그 회령인데 같이 가자면서, 그래서 이제 이 언니가 고향이 회령이니까 그래도 의지도 되고 몸도 숨길 수 있잖아요. 그래 이 언니하고 어느 날 떠나자 해가지고 6월 달에 출발하게 됐어요.
그랬구나.
응.
그렇게 해서 결국은 대한민국에 들어오게 되고.
6월 달에 출발해서 회령까지 오는데 장장 산길을 터봐서 북한은 한 2km에 하나씩 10호차소가 있어요.
응, 그렇지, 도로에.
국경연선으로 나가는 데는 더 가까이 있어요.
응, 응.
도로에는. 그 군인들이 서고 경찰들이 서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2중, 3중으로 검열을 하기 때문에 이제 청진에서부터 떠나 나올 때부터 산을 타기 시작했어요.
도로를 못 타고 산을 탔구나. 아하.
그래서 청진 이제 열차 타고 오면은 한 이틀이면 오는가, 회령까지.
음, 음,
청진에서 열차가 제대로 다니지를 않기 때문에.
음,
근데 저희가 걸어서 오는 게 7일 걸렸어요.
음,
아무것도 먹을 게 없는데 소금 한 줌하고, 그리고 이제 길을 붙잡히지 말고 곱게 가자고 제가 빗 하나, 거울, 손수건, 멋, 대멋 하나 이제 붙잡히지 말고 바로 가게 해달라고.
음,
그리고 소금은 이제 액풀이 한다고 뿌리면서 온다고, 돌아온 길 되돌아가지 않게 해달라고.
음, 음.
그래 이제 주머니에 넣고, 그리고 비닐방막 2m짜리를 이제 그 사가지고 밤에 잘 때 이제 그 비닐방막 안에서 자고 한다고.
체온 보정할 거, 체온 보정할 거, 당연하지.
6월 달이라도 북한은 내복 입고 동복 입고 모내기 할 때니까 엄청 춥죠.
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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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 이제 산으로 올라오면서 산도랑 흐르는 물 마시고 이제 나물 뜯어 먹고 소금 몇 알씩 씹어 먹으면서 구언니를 부축해 가지고, 저는 혼자 몸이면은 뛰고 걷고 하는 거는 자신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 체육무용하고 운동을 하고 마라톤하고 했었기 때문에 빨리 걷는데,
음. 그 언니는 거기서 매 맞은 언니를 결국은 데리고 온 거네. 아,
그 언니도 이제 빨리 고향에 갔다가 중국에 삼촌한테 돈 받겠다고, 아버지 고향이 중국이, 그래 아버지가 이제 언니 아버지가 중국 조선족이었는데 6.25 전쟁 때 이제 전쟁 싸말로 나왔다가 떨어져서 살은 게 회령에서 살았지.
어. 중국에도 그 언니도 그 언니도 중국에 있었구나. 어, 어, 어. 그렇게 해서 결국은 대한민국에 들어왔구나.
그렇죠. 같이 이제 중국에 넘어와서 중국에서 또 6개월 만에 붙잡혀서 단련대, 아니 그 이제 중국 공안에 붙잡혀서 파출소 2층에서 제가 막 뛰어내려 가지고 도망쳐서 살았어.
음, 응, 어, 어,
근데 그 파출소도 금방 지어서 이사했기 때문에 울타리가 없었는 거라.
어, 어.
담장이 없어서. 그래 이제
가다가 또 붙잡혀서 그렇게 중국 공안에
중국에 들어가서 친척집에 있었는데 그 동네 탈북민들이 90년대 초반부터 들어와서 애 낳고 사는 애들이 결혼 형식으로 해가지고 애 낳고 사는 애들이 서로 돈 빌려주고 돈을 못 받았다고 싸움이 일어났는데 불법 체류자들이 좀 조용히 살게지 왜 이렇게 복잡하게 살면서 동네 사람들이 고발을 해가지고 그래가 이제 낮부터 이제 쓸기 시작한 게 애 낳고 산 애들이 싸맨 애들이 당사자인데 중국 새끼를 낳고 산다고 걔네들은 도두고 할머니 이제 가족이 들어와 살던 애들은 아침에 붙잡히고 내하고 이제 나는 이제 밤에 일하고 9시 반에 들어왔는데 내하고 언성에 있던 할머니 60세 난 할머니하고 둘이 붙잡혔는데 둘이 이제 공안차 타고 붙잡혀 들어갔는데 밤에 들어가면서 보니까 울타리가 없더라고.
잡혀갔구나. 음.
그러니까 보니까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더라고.
음. 음. 음.
그리고 2층에서 이제 굴을 쓰다가 아 화장실 가겠다, 월성젠취 화장실 가겠다 하니까 12시 넘었어요. 자정이 넘었을 때인데 할머니하고 내하고 서로 각기 이제 다른 방에서 저서를 쓰다가 화장실에 들어가서 화장실 문을 안으로 닫아 걸고 뒤를 딱 돌아서니 창문 이렇게 문 열고 바로 뛰어내렸어. 도망갔어요.
2층에서.
2층에서 뛰어내려서. 응.
그래도 다행이네. 어디 부러지지 않은 데가 다행이네요.
어, 그렇지. 진짜 하느님이 도왔지.
아, 그렇게 해서 결국은 다시 시도해서 이게 그게 오게 된 거야.
하늘이 도왔어. 응. 맞아요. 브로크 손을 이제 중국에서 찾기 시작했지.
어, 어.
응.
그러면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에 힘들게 이제는 북한에 북송돼야 뻔한 거 다 아니까 죽든 살든이지 그냥.
맞아요. 예. 음.
네. 그래서 아, 언니 오늘 그 집결소 그다음 단련대 그 생활을 했다가 중국에 와서 다시 붙잡혀서 2층 꼭대기에서 떨어져서 여기로 죽으나 사느라 도망쳐온 이야기를 오늘 들었는데요.
도망쳐서. 음.
그런 다음 시간에 그렇게 도망쳐서 온 대한민국 어떤 경로를 통해서 돌아와서 대한민국에서는 또 어떤 고초를 겪었는지, 그 다음에는 고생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 언니가 한국에 와서도 엄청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럼 어떤 고초를 겪었는지 또 그 고생이 어떤 고생인지 한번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